예, 안녕하세요. 하이리빙 교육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경수 과장입니다. 저희 회사가 올해 창립 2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순수 국내 자본으로 창립한 하이리빙이 20년간 회원 직접 판매회사로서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합리적인 보상 시스템과 고품질의 다양한 제품들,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이 연계된 최강의 유통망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년 동안 이어온 힘이 있는데 그 힘이 상품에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좋은 상품보다 더 좋은 전략은 있을 수 없다 라는 고품질 마케팅 고유의 전략으로 오랜 기간 동안 최상의 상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고요. 상품을 사용하신 고객의 작은 의견에도 귀 기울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대표 브랜드인 건강기능식품의 엔트리와 화장품 브랜드 떼즈블랑은 전문 연구소를 통해서 개발되어 자체 생산까지 진행하는 대표 브랜드 상품이고요. 또한 OEM, ODM 방식을 통해 국내 유수의 기업들과 일반 생활용품, 통신, 서비스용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으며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꾸준한 상품 개발, 마케팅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가 20년 동안 유지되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요. 하이리빙은 지난 20년간 대한민국 대표 회원 직접 판매 회사로서 20년간 해마다 회원님과 함께 성장해 왔고요. 20년 동안의 경험과 노하우가 밑거름이 되어서 앞으로의 20년은 더욱더 큰 결실을 맺는 20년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맡은 일 열심히 해서 회사 성장에 기여하도록 하겠고요. 소중한 사람들이 즐겁게 일하고 그 땀의 대가를 보상받을 수 있는 믿음의 기업, 그리고 사랑과 웃음이 가득한 소비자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삶의 터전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립 20주년 하이리빙 화이팅!
하이리빙 화이팅! 하이리빙
사랑해요. 아, 이게 구도가 맞는 거.
네, 가운데는 그렇게 하시고.
네, 좋습니다.